그러니까 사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손목 파트에서는 무엇보다도 이거 마음속에 그릴 수 있을 정도로 훈련이 돼야지 진도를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손목뼈 암기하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대부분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제가 여기 있는 거 여기다 좀 그려보면 노뼈는 이렇게 styloid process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자뼈는 약간 둥근 느낌인데 styloid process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할게요. <laughs> 너무 이상하긴 한데, 자, 이게 제가 이제 요 바닥 쪽 면에 있는 걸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저는 어떻게 공부했냐면 왼쪽 오른쪽 중에 손바닥 볼 건데 오른쪽 왼쪽 중에 오른쪽에 보는 게 옳은 거죠. 보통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그래서 오른손을 손바닥을 본다 라고 개념을 잡고요. 우리 앞에서는 radius에서 ulna 쪽으로 요렇게 labeling을 했었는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우리 책 읽을 때 여기 지금 문장이 요 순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것들로 기준을 한다라고 생각해서 손바닥만 이제 암기하시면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왼쪽 오른쪽 중엔 오른쪽이 일반적이고 요 방향과 요 방향 중에 일반적으로는 요 방향이 일반적이니까 여기서 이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듯이. 그래서 여러분들 거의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거 이제 콩알뼈라고 하는 pisiform부터 가는 거죠. Pisiform, 그리고 triquetrum, 그리고 lunate, 그리고 마지막 scaphoid. 그래서 피티엘에스. 요게 신용어 구용어 떠나서 영어로 하면 어, 앞자만 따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트라슈라고 하는 거 아마 거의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아마 그 잘 모르시는 학부생분들은 어, 유용하게 좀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그래서 파트라슈라고 하면 되고요. 위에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요 방향으로 요렇게 가면 되는데 이게 hamate라는 뼈고요. 그리고 갈고리뼈, 그리고 얘는 capitate C, 그리고 얘는 tri, tri로 시작하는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호시탐탐, 호시탐탐. 전 요렇게 학부 시절부터 암기를 하고 실제로도 이렇게 암기를 한 걸로 어, 지식을 쓰고 있어요. 어, 제가 알기로는 호시탐탐 이 부분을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시는 강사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호시탐탐. 그래서 파트라슈 나오는 그 플란다스에게 동화를 대부분 그래도 아시긴 하겠죠. 그래서 파트라슈를 뭐 이거는 자기가 이제 맘대로 어, 그 정하면 되는데, 저는 파트라슈라는 강아지가 너무 그 충성도가 높아서 동네 아저씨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보신탕 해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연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짜시면 되는 거고, 파트라슈, 호시탐탐 이 방향이 첫 번째 바닥 쪽, 손바닥 쪽을 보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오른손을 봐야 된다라는 거. 오른손이 기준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한글 문장 순서예요. 한글 문장 읽는 순서. 일본어 순 아닙니다. 일본어 순은 역순이잖아요. 어, 일본어가 아니라 한글 순이다. 한글, 한국 사람이니까 한글 순. 그래서 손바닥 일 번 손바닥을 보고 이 번 오른손을 펼친 뒤에 삼 번 요렇게 요렇게 가면 된다. 음, 근데 사 번으로 하나 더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사 번은 아래쪽부터 가고 위쪽부터 간다. 파트라슈, 호시탐탐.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암기를 P, 파트라슈의 P, P는 pisiform이다. 요거는 무조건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pisiform을 처음에 대학 들어가서 해부학 알려주시는 교수님께서 이거를 되게 우리한테 중요한 뼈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 이제 물리치료학과를 나왔으니까 그분께서 말씀하시길, 야, 너네는 손목뼈 여덟 개 중에 pisiform이 가장 중요하다며 요걸로 너네들 이렇게 막 밀어넣는 도수치료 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맞아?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pisiform 부분, 우리가 그 thrust 기법 쓸 때 이렇게 척추에 이렇게 밀어넣는 기법 같은 걸 쓸 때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 pisiform, 콩알뼈를 좀 많이 어, 이용을 하는 어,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딱 암기를 해야겠다 해서 어, 저거 P, pisiform 시작으로 우리 한글 읽는 방향, 읽는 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뭐 다른 그 보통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많이 강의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좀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 음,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멍청해서 <laughs> 머리가 안 좋아서 많이 고민을 해봐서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엄지뼈가 이렇게 있을 거고, 이제 요거 어, 손허리뼈, 손허리뼈 지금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손허리뼈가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요한 게 이게 탐탐으로 하면 이게 똑같잖아요, 탐탐. 그래서 이거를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음, 요거 두 개, 탐탐 똑같은 거 두 개. 하나는 트라페 Trapezium이고요. 하나는 trapezoid예요. Zoid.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암기했냐면 trapezium, zoid. Zium은 뭔가 막 그 뭐 뭐라 그럴까요? 뭐 스테디움 이런 것처럼 막 웅장하고 큰 느낌이죠. 그래서 두 번째고 이게 첫 번째다 이렇게 암기를 학부 시절에 좀 하다가 강의를 하면서 만든 거는 요거 지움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두 개 바꾸면 이렇게 되죠. 엄지. 그래서 trapezium은 엄지 쪽이다. 음, 이렇게 암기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trape, 티티, 탐탐이 두 개인데 trapezium과 trapezoid가 요 파트라시 호시탐탐으로 암기하면 그 뒷거는 사실 다 따로 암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trapezium, zium은 거꾸로 하면 움지, 엄지다. 그래서 엄지에 있는 곳이 trapezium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trapezium이 큰 마름뼈, trapezoid가 작은 마름뼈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이 정도 얘기하면 어, 다 얘기해 드린 것 같네요. 이렇게 암기하시면은 웬만하면 좀 어, 쉽게 머릿속으로 마음속에 그릴 수 있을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강의하면서 육 장에서도 ulna랑 radius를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냥 어, 미뤘거든요. 여기서도 ulna radius 좀 설명을 드리면.